안녕하세요, 모형꾼입니다. 벌써 같은 옷을 입고 세 번째 촬영을 하고 있는 K 시리즈의 오늘의 마지막 영상 DR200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앞에 있는 제품은 이제 토이스타 풀메탈 kit에 GNG, GN, GNG, 지금은 GNG 꽤 많나요? GMP로 바뀌었나요? 어쨌든 가스 kit을 넣고 그 다음에 이제 stock을 실물을 구해서 꽂아 놓은 모델이에요. 이 특이한 총은 K2입니다. 그냥 K2인데 제가 그 미국 총기법을 명확하게 알지는 못해서 뭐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기에는 좀 어렵지만 2004년에 일부 폐지가 됐기 때문에 아마 그 이전으로 90년대 중후반 정도로 생각이 들어요. 그때 미국의 총기 규제가 생기게 되면서 연사 기능을 민간인에게 판매할 수 없다 또 하는 부분이나 또 그 권총 손잡이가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그런 규제가 생기면서 미국의 총기 관련되는 법이 좀 바뀝니다. 그래서 그 법을 피해서 민간인에 판매하기 위해서 나온 이 총의 그 조건이 일단 연사 기능이 없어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다연장 탄창을 사용하지 않는 거는 일부인 것 같긴 한데 그거는 좀 유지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38 탄창을 사용하지 못하게 한다든가, 그리고 이제 stock과 권총 손잡이가 일체형으로 되어 있거나 권총 손잡이 자체가 없는, 아마 그건 그 수렵용 총들 보면은 이제 위로 이렇게 잡아서 총을 쏘는 M1 게런드나 뭐 M700이나 뭐 M40A1 같은 그런 모델들의 형상, 그러니까 수렵용 스포츠용 사격총은 허용한다. 그러니까 그런 형태의 손잡이만 쓰게 하겠다라는 이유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왜 권총 손잡이가 없어져야 되냐라는 부분은 아마 그런 걸로 해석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거기에 맞춰서 이제 킴버에서 수입을 해서, 수입인지 대행인지 모르겠어요. 킴버의 이름과 킴버의 마크가 찍힌 채로 판매가 된 게 바로 이 K2 DR200 모델이에요. 그런데 언급한 것처럼 2004년에 일부 폐지가 되면서 stock과 권총 손잡이가 일체형이거나 뭐 권총 손잡이가 없어야 된다라는 게 일부 폐지가 되면서 지금은 그냥 그 접철식 개머리판이 아닌 일체형 개머리판과 따로 별도로 되어 있는 권총 손잡이가 달려있는 DR200이 미국에 판매가 되고 있고, 그 다음에 또 7.62mm 큰 탄창의 사이즈는 이제 DR300이라는 이름으로 판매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어떻게 보면 이 stock이 좀 중간에 나오고 이제는 보기가 좀 힘든 특이한 stock이 된 거죠. 이 이베이에서 이 stock을 판매를 해서 구입을 했는데 아마 2004년에 법이 바뀌면서 일부에서는 이 stock이 마음에 들지 않으니까 이 stock 빼버리고, 그리고 이제 오리지널 stock이나 아니면은 이제 그 일체형이 아닌 걸로 교체를 하면서 중고품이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입수를 해서 요게 이제 있는 걸 알게 된 다음에 DR200을 재현을 해봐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있었죠. 마음을 먹은 것과는 달리 완성되는 데는 제가 한 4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어느 의뢰자분께서 이 DR200용 stock을 구하셔서 K2 metal body에다가 조합해서 제작을 해달라 라고 해서 한번 작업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도 구성이 비슷해요. 각인도 교체하고 stock 놓고 이제 그 가늠자 밑에 가늠쇠죠. 가늠쇠 밑에 총검 mount도 삭제가 되는, 민수용이기 때문에 없거든요. 그렇게 해서 나갔는데, 요번에 제가 소장하게 하려고 제작을 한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아예 그것도 기능까지도 실총과 최대한 비슷하게 재현을 하기 위해서 가스 blowback으로 개조를 하면서 단발과 그 다음에 안전, 그러니까 연사 모드를 아예 삭제를 해버려서 그 기능이 없어진 완전히 순수한 민수용 모델처럼 구현을 해봤습니다. 아울러서 선반으로 이제 전용 소형기도 제작을 해 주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명실상부한 DR200의 클래식 모델의 거의 결정판으로 작업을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굉장히 운 좋게도 이 scope mount는 토이스타에서 나온 메탈제 제품을, 초기에 나왔던 메탈제 제품을 구했어요. 이것도 저희 직원이 가지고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직원이 이제 이거를 제공을 해줘서 그걸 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완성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실물을 보면 제가 본 여러 자료들을 보면 상하부 색깔이 다릅니다. 제가 볼 때 영상에서는 거의 비슷한데, 거의 비슷하지만 살짝 다른 느낌의 위아래 상하가 흔히 보여서, 그거는 상부 upper receiver와 lower receiver를 따로따로 제작을 하고 마감 처리도 해서 조립을 하기 때문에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특히나 이 DR200의 클래식 이 스톡이 박혀 있는 애들은 대부분 상하가 색깔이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그 색감 차이도 좀 좁고 광택도 약간 다르게 해줬어요. 하부가 살짝 진하고 상부가 살짝 흐린, 정말 살짝입니다. 실물로 보지 않으면 잘 알아보기 힘들 정도의 그런 모습이에요. 이제 GBB이기 때문에 블로우백 기능이 있고, 그 다음에 측면에는 이따가 이제 자세히 또 보여드리겠지만 selector가 딱 장전을 해야 움직이죠. selector가 딱 단발과 연발, 중간은 아예 없애버렸어요. 그래서 중간에 걸리는 기능도 삭제를 했습니다. 그래야 최대한 실물에 근접한 모양이 될 테니까요. 그래서 단발과 연발, 아니 단발, 이게 단발과 안전만 이렇게 들어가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스코프는 약간 좀 스타일리시한 걸 올려서 이 클래식한 디자인과 함께 전체적으로 재미난 밸런스가 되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소염기는 선반으로 제가 스틸을 깎아서 제작을 했어요. 그리고 그것도 자세히 보여드렸지만 가스 조절기 같은 경우에도 실물처럼 구멍 개수 맞춰서 뚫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수출용 모델은 여기 대중소 0 이렇게 되어 있지 않고 알파벳으로 되어 있습니다. M, S, large, small, medium, 그 다음에 제로 이렇게. 그래서 그것도 밀어주고 영문으로 교체를 해줬어요. 그것도 좀 이따가 탄창은 가스 탄창입니다. 그리고 밑에 플레이트는 제가 제작한 걸로 교체를 해줬는데 대한민국 각인이 박혀있는 이 플레이트는 만들어서 쓴다고 했죠. 그래서 요 수작업으로 누를 수 있는, 프레스 할 수 있는 그 베이스를 따로 제작을 했어요. 그래서 그거 놓고 이제 바이스를 돌려서 눌러가지고 이제 글자를 새겨주게 됩니다. 탄이 이렇게 꼭대기까지 올라오는 탄이어서 잔탄창이 남지 않도록 그렇게 제작을 해 주었어요. 장전을 하고, 이게 제가 손으로 이렇게 하는 게 이제 연사가 안 되게 단발로만 해놨는데 탄이 있으면 단발로 딱딱딱 끊어집니다. 그런데 탄이 없이 빈 상태에서는 연사가 되어버려 가지고 제가 보여드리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슬라이드 멈추를 누른 채로 당기면 연사가 되어버려서, 근데 이제 비비탄이 들어있으면 단발로 나갑니다. 저는 요거를 좀 세팅을 잘 해서 저격 버전용으로 좀 즐길까 해요. 타겟팅용으로. 그래서 슈팅하는 용으로 요 DR200, 왠지 이 DR200은 그런 용도에 더 어울릴 것 같이 생겼잖아요. 그래서 정밀 발을 바꾸고, 그 다음에 hop-up도 좀 세팅을 잘 하고, 그리고 이제 그 0점도 참 잘 잡아서 그렇게 즐겨볼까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GBB로 만든 DR200, 지금까지 이런 재현이 없었기 때문에 나름대로 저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 측면에 있는 대구 각인도 아주 이색적입니다. 아주 멋지게 완성이 되었어요. 네. 그러면 자세히 살펴보고 한번 마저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히 살펴보면 한 손으로 들고서는 촬영하기가 힘들어서 탄창이나 사슬 조절기는 미리 빼놨습니다. 가장 큰 특징은 이 스톡이죠. 스톡에 맞춰서 측면을 가공을 하는데, 원래 이제 접이식 개머리판이 달려있는 형상이기 때문에 형상이 달라요. 그래서 이제 뒤에 있는데 깎아주고 알루미늄 용접을 해서 여기 살을 채워준 겁니다. 굉장히 고된 작업이에요. 좌우 다 깎아서 비교해보면 이 부분, 여기는 가장 큰 변화가 있는 부분이에요. 스톡이 접어져야 되기 때문에 형상적으로 이 위에 쪽이 덩어리가 있고 이 안쪽은 다 깎여져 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만큼을 이제 여기를 다 살려줘야 됩니다. 살을 굉장히 많이 채워줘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반대쪽도 보면 쉬울 것 같지만 여기 상부 있는데 이제 깎아서 여기서부터는 일자로 이렇게 날려주고, 여기가 또 곡면이 아니어서 여기서 곡면으로 깎아줘야 되거든요. 곡면으로 깎이면서 올라가야 됩니다. 이렇게 차이가 좀 있죠. 그리고 여기 있는데 살도 채워서 용접을 해줘야 됩니다. 이 뒤에도 모양이 보면 많이 차이가 나는 거예요. 반대쪽은 뭐 당연하죠. 엄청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를 깎아서 더 살을 채워줘야 돼요. 이만큼을 다 알루미늄 용접으로 채워줘야 됩니다. 엄청난 작업이에요. 네. 자랑하느라고 좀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킴버 각인, 킴버에서 수입해서 판매를 한 대행업체이기 때문에 킴버 각인이 박혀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각인을 좀 살펴보면 DR200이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DR200에 관련된, 그 다음에 한국제니까 써 있고, 그 다음에 여기 selector 보면 장전 손잡이를 한번 당겨 놓고 해야 되겠네요.
세미와 세이프 밖에는 없죠. 이 중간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K2 보면 이렇게 중간에도 탈칵 걸리고 탈칵탈칵 이렇게 걸려야 되잖아요. 네. 그런데 얘는 중간에 걸리는 게 없어요. 없이 그냥 걸리는 거를 딱 세이프와 세미만 딱 되도록 해놨습니다. 아예 기능 자체를 삭제를 해버렸는데 아이러니하게 탄이 없으면 공탄일 때는 공탄 사격을 하면 또 연사가 된다는 거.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제 대우에서 대우조병창 시절에 판매가 되었기 때문에 여기 대우 마크가 이렇게 찍혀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클래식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지금은 DR200이 이렇게 마크가 찍혀 있지 않아서 이거 굉장히 클래식한 모델, 독특한 모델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이제 앞으로 안 가죠. 당연하죠. 왜냐하면 얘는 GBB이기 때문에 그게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가스 조절기. 구멍도 실제하고 똑같게 대중소 0으로 구멍을 뚫어줬고요. 앞에도 이렇게 뚫어줬습니다. 이거 원래 토이스타 제품인데 실물에 최대한 비슷하게 하려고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노란색 화살표와 앞에는 이렇게 영문으로 새겨져 있습니다. 영문으로 만들었어요. 토이스타가 상당히 실물을 잘 참고해서 만들어서 실물하고 호환이 돼서 딱 껴진단 말이죠. 가스 조절기 없으면 이렇게 구멍 뚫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는 가스 조절기가 이렇게 잘 빠지지 않도록 되어 있다고 합니다. 탄창 빈티지로 칼라를 해줬고요. 그 다음에 하부는 이렇게 구경 5.56mm 대한민국 마크를 박았습니다. 그리고 이 플레이트는 만든 거예요. 철판 레이저로 딴 다음에 요거 프레스를 직접 손으로 눌러서 제작을 한 겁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합쳐져서 DR200이 된 거죠. 소염기도 실물을 최대한 비슷하게 해서 제작을 해 주었고요. 한 가지 지금 보이지 않지만 여기에 상이라고 써 있는데 그거는 아마 수출형에는 up이라고 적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그거는 재현을 못했습니다. 네, 그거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아주 잘 재현이 되고 GBB로 완성이 되었어요. 이렇게 자세히 한번 살펴봤습니다. 색감 차이가 좀 이렇게 느껴지셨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이제 K 시리즈 워낙 제가 다 재현하고 싶어 하기 때문에, 그러고 보니까 K3도 한번 리뷰를 해드려야 되겠네요. K3도. 그러니까 제가 그 의뢰품들은 리뷰를 좀 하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이제 없어지니까, 의뢰한 의뢰자분한테 이제 가버리기 때문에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되겠다 해서 이제 영상 찍어서 소개하는 거를 하게 되는데, 이제 제 소장품, 제가 가지고 있는 소장품은 의외로 이 작업을 해놓은 다음에도 리뷰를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만들어 지 한 2년 돼가는 M2, 네, 캐리버 50, 이것도 아직 소개를 못 해드렸고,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네, 그 소개를 못 해드린 게 몇 가지가 있어서 좀 해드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재미없겠지만 제 편집이 재미가 없으실 거예요. 그전에는 이제 편집을 이제 저희 자체 직원한테 맡겨서 했는데 편집 시간도 좀 오래 걸리고, 네, 그리고 일하기에도 바쁘고 그래서 지금 최근에는 제가 그냥 핸드폰으로 찍으면서 앞뒤 자르고 그냥 거기다가 이제 사진만 정리해서 붙여가지고 영상의 퀄리티가 높거나 이렇게 편집에 이렇게 뭐 사진 여기 쫙 걸리고 막 이런 거 막 자막 들어가고 막 참고 자료 이런 거는 없지만 그게 그나마 좀 빨리 올릴 수 있는 방법인 것 같고, 그리고 하나의 스타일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어쩔 수 없어요. 아무튼 저는 또 다른 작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예. 뭘 해야 될까요? 네. 아무튼 고맙습니다. 모형꾼이었어요.